볼게요. 이제는 조금 비슷한 단어는 썼는데 완전 내용이 다르고 그런 거를 찾아야 되겠죠. 그죠? 음. 자, 여기 while 적혀 있는데 이 문장 보게 되면 인터넷 활동가인 엘리 파리서이라는 사람은요, noticed 뭔가를 알게 된 겁니다. How online search algorithms에서 얘가 의, 주, 동이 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어떻게 인터넷 검색 알고리즘이라는 게 our human tendency, 우리 경향을, 우리의 경향성을 돋보다 주는지를 알았다라고 합니다. 어떤 경향성이냐면 to grab hold of everything, 모든 것을 이렇게 움켜잡는 경향인데 어떤 모든 것이냐면 that confirms the beliefs we already hold, 우리가 이미 그렇게 쥐고 있고 가지고 있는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확신시켜주고 그럼 확인해주는 모든 것을 움켜잡는 그런 경향성을 돋보다주고 뭐 장려합니다. 그것을 알아냈습니다. 어떻게 장려하는지 알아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컴마 찍고 이제 ing니까 이거는 분사구문이죠. 조용히 무시하면서 어떤 정보를요. 어떤 정보냐라고 한다면 그러한 믿음, 그러한 믿음과 일치하지 않는, 매치되지 않는 그런 정보는 조용히 무시를 하면서 그러면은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고, 가지고 그런 믿음은 막 계속적으로 움켜쥐고, 움켜잡고, 그렇지 않는 그런 믿음은 어떤다? 무시한다고 했으니까 반대되죠. 그래서 이거는 반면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알고리즘이라는 게 우리가 좋아하고 우리가 계속 보는 것만 보여주는 거니까 그걸 믿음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자, 2번 보게 되면 자, we are never, never 우리는 결코 challenged 도전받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아, never giving 주지 않으면서요. 우리 스스로에게 어떤 기회를 주지 않으면서요. 어떤 기회? To acknowledge 인정할 기회요. 인정할 기회. 무엇을? The existence of diversity and difference. 다양성과 차이점의 존재라는 걸 인정할 기회를 주지 않으면서요. 보고 싶은 것만 보니까 내가 모르거나 관심 없는 거는 더더더 모르게 되고 다양성이라는 걸 또 모르게 되겠죠. 괜찮고요. 2번도 답이 아니고 3번 creating difference 차이점을 만드는 것. 얘가 주어죠. 그것은 is a way 어떤 길이고 방법입니다. To succeed 성공하는 데 있어서 to your field 너의 분야에 어떤 차이점 that others don't have 다른 사람들이 갖고 있지 않은 그 차이점을 알면 성공한다. 성공 얘기는 아닌데 to 컴마 찍고 leading to 이끌면서 the creation of innovations 창조 혁신의 창조를 이끌면서. 자, 이거는 뭐 성공 얘기가 아니죠. 답은 3번 찍으시면 됩니다. 알고리즘에 관한 거였어요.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보여주는 그것만 얘기하는 거였어요. 3번 in the best case, 최상의 경우, 제일 좋은 경우에 있어서 we became naive, 우리는 좀 순진하게 됩니다. naive 하면 세상을 모르는 순진한 이런 뜻이거든요. 세상을 모르게 되거나 and 되고 and sheltered, 보호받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이상한 거 안 보게 되니까. And in the worst, 최악의 경우에서는 요게 case가 숨었죠. We became radicalized. 우리는 과격하게 되어집니다. 무엇으로? With extreme views. 극단적인 견해, 극단적인 그런 생각들로 뭐 하면서 할 수 없게 되면서 상상하는 것을요. 삶을 어떤 삶, 우리의 특정한 그런 거품, 버블 밖의 삶을 상상하지 못하게 하면서라고 했기 때문에 알고리즘의 장단점을 소개한 거 괜찮고요. 답은 3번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그 결과가 되게 재앙적이다라고 하면서 지적 예를 들어 지적인 고립이라든지 진정한 진짜의 그런 왜곡들이 있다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맞는 말이겠죠. 어떤 것이냐? comes with, 오는 그런 고립과 왜곡입니다. 믿음에서요. That 이하는 이 believing의 접속사 역할을 하죠. 뭐라고 믿는 것과 오게 되는 뭐라고 믿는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위해 만드는 작은 세상이 바로 그 세상이다라고 믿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세상밖에 없다라고 그 믿음과 함께 오는 그런 고립이라든지 지적인 아니면은 진정한 진짜의 그런 왜곡 같은 것들이 예시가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3번 잡아줍니다.